라인 있는 대로 가기로 했어.
아, 맞네.
뭐야?
뭐 누가 로비를 떠났대.
어, 일란성 중에 탈주했네.
로비를 떠났는데?
재원이가. 근데 왜 게임 안 터져 이거? 뭐야?
뭐야?
야, 너네 팀 한 명 나갔다고 뜸.
저 그냥 튕긴 거 아니야 그러면? 뭐냐 그냥 채팅만 튕긴 거 아니야?
너네 팀 한 명 나갔다고 뜸.
아, 일단 밴 마저 할게 그럼.
살아있어? 살아있.
팀만 튕긴 거 같은데?
내 기꺼이 잘 쉬겠네.
기훈이 이러면 정글 할 거 없는데? <laughs>
준아, 너 라인 어디야?
몰라, 묻지마.
어이, 그건 말해줘.
어디?
신은 내 거면 씨발 라인 봐놓고.
하하하.
<laughs>
뭐 나도 별로.
3이라 그냥 막 빼놨네.
그 다음에 뭐 밴하지?
아, 3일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 재밌는
뭐하지?
하나 이제 뭐 할까요?
정글. 우디르 정글 할까?
뭘 밴하죠 이거?
뭘 뭐야.
솔직히 뭐 밴할지 모르겠어.
미드 그 조트 좀 밴해줘요.
네?
조트.
아, 세트, 세트.
세트?
네? 아니 피지 말했는데.
피즈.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흐름이 바뀌었다.
아니, 조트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조트.
좋지.
아, 즈.
<laughs>
발음에 유의해 주십시오.
<laughs> 어떻게든 근데 앞에 욕은 붙음.
<clears throat> 뭐가 뭔지 신드라 하실라 그러나?
신드라? 상대 신드라는 사람이 있어.
아니, 우리 팀. <clears throat>
케인 해야겠다, 케인.
오, 뭐야?
캐틀 남았다.
어 뭐야, 너 원딜이구나?
캐틀이면 진해야겠다.
너 원딜이구나? 야 씨발 딱 대라.
하하.
<laughs> 내가
원딜 맞아?
어떻게 그냥 모르가나 가져올까요?
아니, 자기 할 거 자기가 픽하는 건가?
아우솔이 어딨지?
권민 뭐 할까?
바텀만 나갈까?
아, 진하려고 캐틀 남았으니까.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고민 아니 너무 행복한데?
어,
아우솔로 로밍을 존나 갈까?
탈론?
제드로 존나 갈까? 어?
제드가 요새 존나 세긴 하지.
아 그럼 제드로 좀 해봐야겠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 에코 정글? 라이즈? 미든가 보네.
라이즈?
미든가 본데?
나한테 왜 물어봐?
픽하려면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이거 상대 자기 원딜 쏙 빼가고 진 밴할 수도 있으니까 진 잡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저거 여진 리산드란가? 미드? 아니 탑인가?
어, 탈론이다.
어?
탈론 제드.
발로 나쁘지 않지.
원딜?
따라라라라.
가져올까? 원딜?
상관없어요. 원딜 가져오면 좋지.
예.
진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어?
저래놓고 갑자기 진 밴하면 좀 아무래도.
적팀에 무능한데요.
에?
무능한데요. 네가 네 입으로 말했잖아. 다 들리는 걸 어떡해.
지금 가져와.
뭐야, 야스오?
네.
나는 정글 케인 피치 정글 해볼까? <laughs> 케인 할까 케인?
이러면 뭐야, 정글 서포트 밴하면 되는 거야?
이거 top 야스 맞겠지?
일단 라인상으로는 그러겠지?
합리 안 쏘지 않아.
그러면 레넥톤 해야겠다.
서폿이랑 정글 뭐 밴하지 이거?
지금 남은 게 서폿이랑 정글 누누 한 다음에 아까. <laughs> 누누가 좀 족같긴 해. 누누 밴할까?
너네 서포 뭐 할 거야?
괜찮아. 다음에 놀지 뭐.
<laughs>
정글 또 할만한 거 카직스?
<laughs>
너무 세.
우리 판테온 할 거야.
골치 아프구만.
<clears throat>
포슬 밴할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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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희 서포 나왔는데 정글도 나왔어요.
카직스 밴 정글 밴할까?
정글 제드예요. 정글 밴하지 마요. 정글 제드잖아. 왜 밴해?
상대 서퍼 뭐 밴할까?
뭐 밴하지?
아니면 그냥 카직스 같은 거 밴할까요?
카직스? 그래?
동현이가, 아니 동현이래.
제 녹차있는 제 빵태 건넬 것 같긴 한데
기훈이가.
상태 정글을
근데
아닌가?
하려나?
라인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서폿이 누구지? 일란이 서폿인가?
라인이 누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나네.
아니 정확히 모르니까 애매하네.
뭐든 나오겠지 뭐.
<laughs>
우리 판테온 할 거라니까.
<clears throat> 이거 사실 top 모르가나이, 아 정글 모르가나이.
판테온 할 거야. 판테온, 판테온.
정글 모르가나 좋지.
다리 분별이 안 되나 보군.
이거 뭐 잡아야 되나?
맞아, 이거 미드 뽑아야 되잖아. 미드나, 아니 미드래.
mid top이, 아, top이랑 정글이 남았는데.
정글 top.
정글은 케인? 케인 하자 케인.
아, 이거 아니면 레넥톤 먼저 뽑을래?
레넥톤?
정글 보고 뽑아도 되잖아.
빨리 둘 중에 한번 골라.
상대 라인 나왔으니까.
레넥톤 먼저 뽑아도 되고.
레넥톤 줘.
레넥톤
레넥 한다 그러면?
레넥 줘, 레넥.
<clears throat> 레낙이 또 야스오를 기가 막히게 패치.
정글. 근데 우리 AP가 없네?
최강인연, 이거
나 AP 해야 되냐?
AP 정글.
아, 제가 hard AP로 가겠습니다.
하하.
에코 할까?
<clears throat>
AP 정글 할만한 게 에코.
정복자가 마렵긴 하지만 난 캐틀을 잡을 거니까 감전될 거야.
<laughs>
뭐야, 정글 볼베야? 그러네.
서포 샤코?
정글을
서포 샤코, 와씨.
재원이가
뭐하지?
게임 시작할 때 그 형철이 그 렌즈 사오면은
에코 할까? 아무무 할까?
정글
렌즈 사와야 될 것 같은데?
아 1레벨?
형철아.
알아.
정글 뭐 잡을까요?
에코 할까?
이걸 에코?
아무무 할까?
어,
그래.
우리가 누누도 가져가도
세주아니도 있네. 세주아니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 AP 정글 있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에코 어때, 에코?
에코 나쁘진 않죠. 에코.
무난하고 좋긴 하지.
보러 가자.
에코 잡을게요.
은민아, 나 이거 그냥 탈진 든다.
아 근데 저렇게 시식이야 없게 나올 줄 알았으면 카타리나 할걸.
탈진.
학살의 현장에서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뭐야 나
나 화장실 갔다.
룬이 안 찍혀 있었어.
오, 큰일 날 뻔.
<laughs> 나 전판에 뭐 했지? 아까? 가렌? 나 정복자면 상관없겠다. 아 이거 지금 그거잖아. 담원 우승해가지고 스킨 사용할 수 있는 거. 담원 우승해서 쓸 수 있는 거. 기간 한정. 거기 붙어있잖아 오른쪽 위에. 라이엇 공식 인증 마크.
50초나 걸리네, 근데 대기 시간이.
원래 토너먼트 드래프트는 원래 그럼.
나 탈론 무서워.
이거 완전 개사기거든. 어둠의 수와 월식.
<laughs>
<laughs> 나 너 거에 눈 돌아갈 것 같아.
탈진이네.
이거 누가 빠르게
뭐야, 뭐야? 뭐지?
왜?
탑샤코인가? 아니, 아닌가? 아, 아닌데?
아니,
왜 탈진이야, 야수?
탈진 받고 싸우고 싶은가 본데.
미드 탈진 들고 올 수도 있.
레넥톤이 무서워서 든 게 아닐까?
그런가?
레톤이 무서워서.
카운터.
레넥톤이 좀 세긴 해.
탑탈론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이거 라인을 못 바꿔. 우리 정해놓고 해가지고.
아.
근데 라인을 몰라.
그렇구나.
문제는 라인.
근데 그 라인을 모르면 상관이 없는 거 같아요?
뭐야.
아빠 아직 안 하셨어. 아, 야. 아빠 지금 몰라? 자나? 어.
얘네 인베 온다. 인베 온다. 인베 온다. 아닌가?
어?
<laughs>
이건 인베 쪽 픽인데 아닌가?
몰라? 좀 됐는데 2시쯤?
시야 확인해, 시야 확인해.
눈매 매박.
오케이, 확인.
어.
곰으로 옵니다. 곰으로 옵니다.
어.
달달하다.
어수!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달달하다.
아, 자객 확인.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가릴게. 자, 미니맵 가렸다 모자로. 근데 스포가 아니어도 어차피 저기 대기하고 있고 너네가 보였잖아.
네, 애초에 대기하는 게 정상이야.
부시. 그니까 부시 밖으로 보였잖아 근데.
당연히, 당연히 그거지.
여보세요?
1렙, 1렙 들게? 어?
어, 됐다. 어, 됐다. 어둠 수학 너무 달다.
아,
그건,
짱복자 대 짱복자.
어.
현실갱 하기만 해봐. 오늘은 내가
하!
어, 뭐야.
뭐야.
<laughs> 잡았네.
뭐야? 탑 난리 났는데?
이게 레넥톤이지.
게임 벌써부터 난리가 났네.
약간 요롱롱.
지는 4타밖에 못 때려.
미드 닌자 대전.
난
하하하, 그러네.
여기에다 깔아놓네. 나는 저 뒤쪽에다 깔아놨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나 1렙 Q다.
점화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CS 뒤지게 안 먹히네.
뭐야, 블루. 어? 두꺼비 없고 블루가 있는데? 뭐지?
노플, 얘 노플.
아, 네이스.
노스페, 노스페, 미드 노스페. <clears throat> 저랑 같이 올라가주는 중, 올라가주는 중, 싸워도 돼.
아, 어둠의 수확 아쉽다.
나이스.
아, 대포 못 먹었어. 이 망게임. 아, 이 새끼 왜 내 타밖에 못 때리냐고. 아니, 진짜.
아, 뚱이 장전을 해야지.
이거는 근데 왜 볼베가 안 뺐지? 나 포탑에 저기 보였는데? 올라가는 거.
다른 데 보다가 못 봤나?
기훈이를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너무?
아, 저분은 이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Dive, dive, dive.
네, 이해하면 안 됩니다.
와, 다이브?
범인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
오케이, 오케이. 정글은 그럼 저분은 이해 안 할게요, 제가.
아이씨. CS 발로 먹는 중.
다이브.
<clears throat> 발로 먹어도 그것보단 잘 먹겠다, 야.
Nice.
그냥 내 턴이 존나 센데? 나 없어 나왔겠네.
<laughs> 그러게.
너무 슬픈데?
<laughs> 15선에 나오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아유, 원딜이 많이 힘드신가 보네. 아. <laughs>
누가 강제로 서폿이었는데 원딜 보냈어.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아, 너 좀 해. 그리고 나도 서포시였어. <laughs>
전체적으로 top 좀 해줘.
나 W 없는데?
볼리베어 밑에 바위게 먹고 있겠다.
아, 짜증.
와드냐?
아닐걸요?
아, 저지 많네 여기.
쫙 빼고 있네.
노아드였는데?
볼베다 볼베다.
야생의 콜라곰이 출연했다.
곰이다 곰. 기운이다 기운이.
라인 빨리 밀고 집 가야 되는데 이거 라인 개조졌는데.
아, 볼베 와드.
아, 씨발 이거 뭐야?
W 깔아봐 W.
방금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
자, Q를 챙기세요.
나이스.
어, 많아요.
저거 막나? 막는다.
역킬각? 아.
이거 막잖아. 뭐 하는 거야 모르가나 서포 차이.
아, 진짜.
아, 이게 맞네?
어? 이 터지는데?
풀이 있네.
아, 우리 원딜 차단하고 시작해야겠다 이거. 말이 너무 많네.
저도 가만히 있는데 이지.
아,
<laughs> 뭐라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더?
말이 너무 많네.
저거 선 넘는 거 아닌가? 초면에 이지 이러는데? <laughs> 초면에 이지는 좀 많이 선 넘었는데.
아야.
템이 다 생긴 게 바뀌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갓.
어디에 쓸라나.
게임이 너무 쉽게 풀리는데.
역시 요즘엔 초반 센 게 짱이구만.
욕 먹었네, 그 와중에.
너무 너무 뭐. 아, 까비.
아, 씨발. 아, 바로 내려왔는데.
너무 아깝다.
아니, 야스오 선택 근데 존나 손 넘었어. 그 후에 레넥 선변도 안 했어.
<clears throat> 미드 6렙? CS가 지고 있긴 하다. 로밍 다녔다가 한번 죽어서. 탈론이랑 신발 하나 사.
아!
아, 이걸 왜 침.
아, 진짜 서포 차이.
아, 진짜.
아, 나 진짜 혼자서 먹는데 알아서 잘 먹는
느낌 없네 우리 원딜. 아.
하하. 아니, 니네 둘 왜 싸우는 건데 도대체.
혼자서 잘 먹는 원딜인데 뭐야.
없네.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아, 우리 원딜 진짜 느낌 없네. 아. <laughs>
뭐라고? 이게 안 맞아? 그냥 쭉 뺐네.
미드.
볼베.
아, 또 와. 아, 진짜 얼마나 오는 거야 미드에.
미드.
<laughs>
동선을 예측하면 안 됩니다.
안 오네.
아하.
재밌어 보인다.
아, 진짜.
나이스.
왜 이렇게 뭐 안 맞지?
와, 야, 치감 너무 늘어났다.
이거 근데 시간 많이 늘어나긴 많이 늘어났다.
아, 못 먹었어.
와드는 지워야지 쳐맞더라도. 아, 안 죽나 저거? 아쉽다. 까비.
약간
정글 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살짝 들기도 하고. 정글 top에 있다. 이거 계속 압박해도 되겠다.
정글 여기 위에.
계속 압박해.
야쏘가.
공간 만들어야 돼.
뭐야?
저걸 튕겨서?
뭐야 이거?
저거 못 잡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 너무 아쉽다. mana가 없다, 이거.
<clears throat> 역시 내 마음의 고향 서포터 편안하다.
갑시다 갑시다.
도움이 되는 중.
아, 이거.
<laughs> 너무 건방졌어. 아니 뭐 야쏘 선택은 좀 에바지.
<laughs> 미안해요, 에코님.
아, 먹어. 어차피 아까 우리 풀로 내가 먹었어가지고. 네.
<laughs> 미쳐버린 거냐고. 와, 벌써 얼씩 나왔는데?
아, 나 캐틀 괴롭혀야 되는데. 캐틀은 안 괴롭히고 다른 라인 괴롭.
아, 캐틀은 저희가 잘 괴롭히고 있어요. 아.
<laughs> 바로 야발 나오네.
가렌 정글 어때서? 미안해. 아, 근데 이건 좀 미안하긴.
아, 뭐야, 서포 차이. 아니, 무슨 소리야.
아, 좋았다.
<laughs>
17원 너무 달고. <laughs> <clears throat> 아, 이제 로밍이나 다니까 우리 원딜은 알아서 잘 버티겠지 그러면.
서포 차이. 아니, 원딜 혼자서 어떻게 연약한 원딜이 이걸 버텨.
아유, 이 정도면 저 정도 자신감이면 알아서 버티겠지?
<laughs>
많다 넌.
거기 있을 것 같더라.
리얼 던지는데요.
맞았다.
쟤 왜 저기 있어?
<clears throat> 막타 한 방이야.
아니, 난 궁 있는데. <laughs> 아니, 리얼로 던지는데. 그래서.
개웃기네. <laughs>
<laughs> 바위게 먹겠다.
야, 이것도 수확 되지 않냐?
뭐가.
아 근데 이거 치감 60% 는 거
아, 뭐야, 이거 블랙 쉴드
뭐야, 어디 갔어?
너무해.
타이밍 아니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다
<clears throat> 아, 나는
이거
하자가 있어, 서폿이? 하는 게
그거 하려고.
점화 치감 60 에바야.
다?
아, 오케이, 로밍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가지마.
<laughs>
너무
아, 어디 뭐 평타 싸게가 어? 말을 하네.
<laughs>
<clears throat> 어, 곰돌이다. 곰돌아 놀자. 쟤네 bottom은 집이에요 이거.
음,
곰돌아.
음. 아니 이거 도대체 왜 한 거야 이거 스킬 가속 진짜 개구리네.
중국 게임이라 중국인들이 쓰는 용어로 바꾸겠대잖아.
아니 존나 개별로야 진짜 이거.
핑화를 지켜라, 특명.
야, 캐틀은 장전 안 하는데 너는 왜 장전해야 되냐?
뭐야, 이거 버그 걸렸어. 봤어, 방금?
오, 모션 버그.
방금 봤어? 개쩐다.